4차 산업혁명의 시대, 대한민국 미래 산업을 선도하는 소프트웨어 전문 인재를 양성하는 곳, 한국폴리텍대학 대전캠퍼스 스마트 소프트웨어과입니다. 스마트 소프트웨어과는 4차 산업혁명 시대의 소프트웨어 설계 및 개발에 필요한 실무 중심 교육을 제공합니다. 전자정부 프레임워크를 기반으로 소프트웨어를 설계하고 구현하는 체계적인 커리큘럼을 제공하는 스마트 소프트웨어과의 교육은 교육이 곧 포트폴리오라는 신념을 바탕으로 4차 산업혁명 시대 빅데이터 처리 능력을 갖춘 소프트웨어 전문 기술인 양성을 목표로 합니다. 이런 비전을 실현하기 위해 스마트 소프트웨어과의 교육은 웹 디자인실, 워크스테이션실, 하이테크 과정실, 모바일 개발실 등 최신 교육시설을 통한 교육 경쟁력 강화는 물론 최신형 PC와 맥을 활용한 이클립스, 선츠, 엑스어드, 오라클 SQL Developer 등 개발 도구의 유기적 실습을 바탕으로 산업 현장에서 바로 통하는 실력을 키워나가게 됩니다. 또한 정보처리 산업기사, 사무자동화 산업기사, SQL 리눅스 마스터 등 다양한 관련 자격증 취득 지원과 소그룹 밀착 지도, 멘토멘티 실시, 기업체와의 공동 프로젝트 수행에 따른 장학금 수여 등 취업 경쟁력 강화 프로그램을 운영하는 스마트 소프트웨어과는 졸업 후 AI 빅데이터 전문가, 소프트웨어 개발자, 앱 개발자, 데이터베이스 관리자 등 관련 특화 분야로의 진출 기회를 제공하며 취업 연계를 통한 최적의 교육을 보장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4차 산업혁명에 준비된 소프트웨어 인재, 대한민국 미래 산업을 선도하는 소프트웨어 전문 인재를 양성하는 곳, 한국폴리텍대학 대전캠퍼스 스마트 소프트웨어과가 여러분의 도전을 기다립니다.